장준호 피디님께 여러 가지 궁금하다 이런 부분들을 보내오셨는데요. 어, 먼저 권진모 감독님께 좀 여쭤볼게요. 이 나의 대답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, 음악을 처음에 들었을 때 딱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가 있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
네.
저는 이 음악 처음에 들었을 때 약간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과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배우, 그러니까 연기하시는 분과의 그런 공간의 분리를 좀 하고 싶었었습니다. 네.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이 뮤직비디오에서 제일 키워드가 저는 미술이나 연출보다 사실은 연기가 제일 먼저 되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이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번 뮤직비디오는 어, 현식 씨한테 이야기를 해서 배우분을 갖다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그 연기에다가 더 집중을 했는데 다행히 우리 현식 씨가 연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의도한 그 공간 분할, 네, 그것도 다 어, 해낸 것 같습니다.
연기를 잘하셨다고 이제 칭찬을 해주셨잖아요. 임현식 씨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. 정말 그 곡 작업에서만 그친 게 아니라 직접 배우로서 또 참여를 하셨는데 어떠세요? 곡 작업하는 게 어려우세요? 아니면 이렇게 배우로서 참여를 하는 게 어려우세요? 어떤 차이점이 있었나요?
어, 사실 곡 한 곡을 완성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그래도 뭔가 제가 음악을 쭉 해왔기 때문에 가사나 뭐 음악을 통해서 제 감정을 표현하는 거는 익숙해졌는데 그 감정, 많은 감정들을 이제 눈빛에 담아보려고 하니까 네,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웠고 네, 어, 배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
음.
네.
<laughs> 여러분 어땠어요? 굉장히 잘 소화해내셨죠? 네. <laughs> 어, 그러면 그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음악에 대한 이야기요. 나의 대답이라는 음악은 어떤 감정 혹은 어떤 경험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내셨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.
네, 어, 제가 살면서 그냥 뭐 꾸준히 메모를 하는 습관이 있는데 어, 빤히 쳐다본다라는 그런 문장을 메모를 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사랑, 사랑하는 사람을 빤히 쳐다보는 그런 감정을 어, 한 곡에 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네. 그래서 그 한 문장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어, 스토리를 만들어냈고요. 네. 어떤 짧은 상황을 한 곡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네, 그렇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재밌네요. 여러분 재밌죠? 네. 이렇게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뮤직비디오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좀 엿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어, 뮤직비디오 이야기 더 해볼게요. 어, 장준호 피디님. 네. 씬마다 달라지는 그 공간 연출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. 촬영 중에 예상치 못한 어떤 에피소드가 있다면 공개해 주실 게 있을까요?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?
어,
<laughs>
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날씨가 가장 큰 문제였어요.
날씨, 네.
예, 저희가 여름에 촬영을 했는데 너무 해가 쨍쨍한 더운 날이라도 문제가 되고, 그리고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비가 와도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딱 비가 내렸다가 그치는 아주 완벽한 날씨가 도와줘가지고 저희가 예, 아주 걱정과 다르게 순조롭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어. 뮤직비디오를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 뭐, 몇 시간 정도? 며칠 정도가 걸렸을까요?
촬영 시간, 촬- 촬영은 저희 한 열여섯 시간 촬영했고요.
네, 촬영 총 하는데, 어, 근데 그 시간 동안 날씨가 도와준 거군요.
네. 네, 저희가 정말 신기하게 딱 촬영, 야외 촬영을 마치고 실내로 들어오면 비가 내리고, 예, 또 나가니까 비가 그치고 해가지고 아주 완벽하게 예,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
<laughs> 어. 네, 그래서 이렇게 특별상이라는 예, 상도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숨은 비화 아낌없이 털어주신 이런 내용들 너무 감사합니다. 팬분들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을 것 같아요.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이제 작품상 수상작에게 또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. Say My Name, 샬랄라 뮤직비디오를 작업하신 박형준 감독님.
네.
자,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강조해서 전달하고 싶었던 감정이나 혹은 메시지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그 이 뮤직비디오 내에서 어떤 Say My Name이 꿈을 쫓아가는 그런 설정인데, 그 쫓아가는 과정 속에 어, 설렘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느껴지는 작은 흔들림, 뭐 그런 사건들이 서로 엉키면서 어떤 미래를 도출을 해내는데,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어, 성장하고 어, 더 단단해질 것이다 라는 어떤 희망, 믿음 같은 걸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
음. 음. 네, 표현이 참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궁금한 게 우리 Say My Name이 굉장히 멤버가 많잖아요.
네.
<laughs> 그러면 이 멤버 수가 많은 그룹 뮤직비디오 작업하는 건 저는 특별히 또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또 많이 작업을 하셨잖아요.
네, 네.
예, 아무래도 한정된 시간 내에 이 각 멤버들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려면 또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특별한 노하우 있어요?
네. 우선은 나무 위키를 열어서 이제 멤버별 이미지, 성격, 캐릭터, 뭐 멤버별 케미 같은 것들을 좀 정독을 하고 그 비디오 컨셉에 맞게 네, 조합을 짜는 편입니다.
근데 짧은 시간 내에 파악하는 게 좀 쉽지 않잖아요. 그러면 따로 자리에서 뭐 밥도 사주시고 뭐 그러시나요?
네. 그러진 않고요.
<laughs> 네.
그, 그 혼자 이제 네, 불 꺼진 방 안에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
안 그러셨어요? 아, 혼자 보면서 파악을 하시는 거군요.
네, 각자 어떤 성격인지 파악을 이미 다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. 아, 그렇군요. 와, 멋지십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Say My Name, 어, 우리 여쭤볼게요. 샬랄라의 주인공들이고 무대를 보니까 굉장히 상큼해가지고 저도 기분이 굉장히 청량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뮤직비디오를 촬영할 때 특별히 신경 쓴 부분들이 있을까요? 어떤 거 신경 쓰셨어요?
네, 저희 이번 샤랄라 무비, 뮤비가 저희가 처음으로 도전하는 약간 영화 같은 연기력이 필요한 뮤직비디오였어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연기를 도전해보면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저희의 현실감이 좀 나올 수 있게 자연스럽게 연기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충분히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됐나요?
네.
<laughs> 그렇군요.
그랬나요?
네. 어, 아무래도 이제 데뷔곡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. 촬영장에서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, 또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그러니까 멤버 개개인들이나 팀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좀 달라졌다고 느끼셨을까요?
아, 데뷔곡 뮤직비디오는 뭔가 거기서는 저희 Say My Name의 날것 그 자체를 담은 비하인드도 담겨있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다면 샤랄라 뮤직비디오는 저희의 뭔가 프로의, 프로의식도 담겨있고 약간 더 성숙한 느낌이 담겨있지 않았나 싶어요.
음. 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팬분들이 절대로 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, 또 그런 장면이 있다면 얘기를 해주시죠. 이 장면은 꼭 봐주세요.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?
네, 그 뮤비 속에서 그 장미가 피어나고 그 장미 꽃잎이 도희 언니 코에 딱 떨어지는 장면이 있는데요.
네.
그 장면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느껴서 팬분들도 열심히 예쁘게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우리 감독님도 꼭 봐줬으면 하는 장면이 있을까요? 우리 팬들이?
어, 그 자전거 타는 장면이 있는데 이렇게 되게 Say My Name 특유의 상쾌하면서도 이제 그런 어떤 네, 복합적인 감정들이 느껴지는 그런 씬인데 어, 재밌는 또 이야기를 하면 이제 승주 씨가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자전거를 아직 탈 줄 모르셔가지고 네, 한 일, 이 초 찍고 이제 오케이, 한 번 더 가자.
아. 음. 네. 네, 네. 어머, 그럼 어떻게 했어요?
<laughs>
<laughs> 어우, 힘들게 촬영을 하셨네요.
아, 재밌었어요.
<laughs> 그랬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, 그리고 또 가장 주목해야 되는 장면으로 또 꼽아주셨습니다. 자, Say My, Say My Name 여러분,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장르 혹은 다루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전해주세요. 팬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저희의 사랑스러운 모습들과 더불어서 어, 저희의 반전 매력들 그리고 멋있는 모습들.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마이크가 꺼져서. 네, 저희의 반전 매력과 멋있는 모습들까지 전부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요. 음, 앞으로는 어떤 장르든 저희가 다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.
아, 예. 반전 매력이라고 하니까 또 기대가 많이 되네요. 여러분도 좋은 무대, 음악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앞으로 활발하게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제가 되게 안타깝네요. 더 많이 물어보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이 세션을 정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지브이 시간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수상자분들을 보내드리기 전에 기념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어, 자리에서 일어나서 촬영을 할까요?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상자분들 다 함께 기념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자, 앞쪽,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